슈퍼 카운터. Nice. 아니에요, 이거 최고 난이도예요. 아이, 난이도가 낮다니. 저는 난이도가 낮은 걸로 하지 않습니다. 저는 무조건 최고 난이도로 합니다. 아니, 애들이 들어가지를 못하네. Nice! 자, 이번에 도전해볼 게임은 테크모 월드컵 98 잉글랜드 슈퍼 카운터 패스로만 골 넣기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거는 이제 최고 난이도로 설정해놨고요. 요 슈퍼 카운터 패스라는 롱 패스로만 골을 넣도록 할게요. 와이씨! 야, 멘트 할 때 딱 넣었어야 되는데. 사실 다양한 기술이 있는데 이 기술이 제일 그지 같아요, 개인적으로. 진짜 잘 뺏기기도 잘 뺏기고 delay도 길고. 야이씨! 진짜 너무 안 들어간다. 그렇지, 이렇게. 자, 요런 식으로 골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슈퍼 카운터. 산노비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그러니까 이 스킬이 진짜 안 좋은 게 delay도 길고 생각보다 효용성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좀 어렵습니다.
그리고 이제 슈퍼 콤비네이션 패스 같은 경우는 그게 이제 처음에 애초에 시작한 선수가 앞으로 달려나가면서 이제 위치를 조정할 수 있는데 얘는 그런 위치 조정이 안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 편이 앞에 나가 있는 걸 확인하고 패스를 써야 됩니다. 그게 조금 불편해요. 아니, 안 좋아요. 이거 진짜 안 좋아. 좋은 스킬이 아니야. 제가 유일하게 스킬로 클리어하는 것 중에 얘를 못 깨봤어요. 이것만 못 깨봤어요. 지금은 이제 초반 라운드고 하니까 쉬운 거지, 이게 나중에 후반 라운드 가면은 생각보다 좀 안 좋습니다. 네. <laughs> 아이씨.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코앞에서 스킬 쏘기. 어? 야, 이 정도면 그냥 골로 되는 거였는데. 정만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와우, 저걸 막네요. 아, 이거 delay가, 이게 은근 스킬 delay가 기네. 대부분 이게 똑같을 텐데, 대부분 스킬 delay가. 뭔가 체감상 얘가 더 긴 것 같은 느낌이에요. 그렇지. 깔끔합니다.
안 되지. 어디서 드라이브 슛을. Nice. 자, 이렇게 2라운드까지 넘어왔어요. 시가 슈퍼 카운터. Nice. 이번에 스루 패스 뺏어가지고 스루 패스 후 슈퍼 카운터 패스로 골 넣기 한번 해봐야겠다. 아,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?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달려가. 와, 막았어. 확실히 좀 강팀들은 수비도 좋아요. 예. 여러 팀을 해보니까 느끼는 거지만 강팀이 수비도 좋습니다. 확실히. 아, 오늘 분위기 일단 좋아. 아, 좀 침투가 늦었네. 그렇지. Nice. 이분들은 항상 보면은 내가 게임하는 거에 크게 관심이 없어. <laughs> 본인들끼리 수다를 떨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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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짧은 패스 슛? 어우, 야, 저게 안 들어가네. 아, 저게 안 들어가네. 스루 패스. 우루빠. 슈퍼 카운터. 아, 아깝다. 야, 저게 들어갔으면 멋있었을 텐데. 너무 아쉽네.
이제 지금 이제 요 스테이지부터 조금 어렵습니다. 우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아우, 안 들어가네. 슈퍼 콤비네이션. 아, 진짜 스킬을 쓸 시간 안 줘. 까부지 말고 넣어야겠네. 슈퍼 카운터. 아우, 짧다. 아, 패널. 아, 패널은 안 넣습니다. 패널 일부러 안 넣어요. 슈퍼 카운터 패스로만 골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. 그 롱 로빙 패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롱 로빙 패스. 요거예요. 롱 로빙 패스. 야! 대박! 야, 이게 들어가! 와, 말도 안 돼, 와! 와, 이게 들어가다니. 와, 대박이네. <laughs> 와, 개쩐다, 와. 와. 진짜, 진짜, 저러면 키퍼 진짜 욕먹죠. 아, 이렇게 좀만 더 길어서 좋았을 텐데. 아, 너무. <laughs> 진짜, 진짜, 어거지네, 어거지. 아니에요, 이거 최고 난이도예요. 아이, 난이도가 낮다니. 저는 난이도가 낮은 걸로 하지 않습니다. 저는 무조건 최고 난이도로 합니다. 블랙스카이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뽀로고라시라니요, SKC님. 다 이제 다 스킬이고 기술이지. 어? 제가 딱 노리고 딱 쐈죠.
오이씨, 골 먹힐 뻔했다. 아, 얘네 왜 이래, 스페인. 한 번 더? 아, 이걸 잡네요. <laughs> 이번엔 잡네. 에이, 난이도는 항상 최고 난이도로 플레이합니다, 저는. 나이스. 뭔가 이게 사실 다른 팀은 어떻게 이길 것 같은데 올스타가 제일 문제. 올스타가 제일 어려울 것 같아요. 나이스. 야, 방금 진짜 레전드 찍었다 진짜. 아르헨티나. 어우, 저걸 막어? 어우, 다른데. 잘, 이제 두 번은 안 통하네요. <laughs> 달려, 달려, 달려. 뺐고 패스, 헤딩슛, 골. 완벽하다. 황우정님 안녕하세요. 아니야, 이제 나 이제 테크모 월드컵 미션은 다 끝났어요. 이제 이거는 제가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어려운 거 한번 해보는 거죠. 어떤 분이 뭐 4대0 미션을 준다 이런 사악한 말씀을 하셨는데 아직까지 소식이 없습니다. 네. 진짜 사악하지 않나요? 4대0? 브라질로도 4대0은 못 깰 것 같아. 슈퍼 카운터. 아, 너무 멀다. 아니, 애들이 들어가지를 못하네.
나이스! 요거지 요거. 요런 느낌이지. 아, 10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거 없어. 어떻게든 다 들어갑니다. 아니요, 그거 안 했습니다. 까비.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드라이브 슛 쓰진 않을 거지만. 독일. 아, 일단 분위기 너무 좋아요. 일단 분위기 너무 좋아. 아, 이제 웬만한 요즘에 다 깨고 있어. 뺐고 스킬 슛! 나이스. 완벽하다. 아니요, 지금 미션은 없고요. 요거 제가 자체적으로 제한을 걸어서 하는 건데, 요거는 슈퍼 카운터 패스로만 골넣기 하고 있습니다. 굿바. 아이고, 아이, 까비. 버 걸렸으면 울 뻔했다. 아우, 진짜 저거 뭐야. 야. 진짜, 진짜 골넣기 빡세요, 이거. 슈퍼 카운터 헤딩 슛! 한 번 더 헤딩 슛! 그렇지! 후후. 맞아요. 저 끝판님 좀 봐주신 거예요. 네, 삼국전기님은 그냥 실력으로 졌잖아요. 뭐 그런 거죠, 뭐. 자, 이제 요거 끝나면 올스타입니다. 안돼, 안돼. 버그만 말자, 버그만. 그치. 버그만 안 걸리게 하자. 무섭다. 아, 드디어. 야, 솔직히 잉글랜드 요 슈퍼 카운터 패스로 처음 가봐요. 보스 지금. 올스타 처음입니다. 오늘 분위기가 되게 좋네요. 제발 깰 수 있기를. 아, 뭐야. 왜 이래 이거.
<laughs> 저런. 야, 스킬 좀 쓰자.
パワーシュート。
우와. 와, 먹힐 뻔했다. 와. 엄청 무섭네.
ヒールリフト。ハイスピード。
아우, 열받아. 왔다. 패스. 나이스. 나이스. 유후. 야, 좋다. 오늘 분위기 너무 좋다. 완벽하다, 완벽해. 와. 너무 멋있다. 와.
キックオフ。ハイスピード。ハイスピード。
아니, 이 게임이 피파 온라인 어떻게 베껴요? 피파 온라인이 얘보다 일찍 나왔는데.
スルーパ
아우.
スルーパ。
어우, 진짜 치열하다, 치열해. 그렇지! 후! 요렇게 잉글랜드 슈퍼 카운터 패스로만 골 넣기 성공했습니다. 아, 이제 테크모는 이제 깰 만한 미션이 없다, 이제. 아, 좋다, 좋다. 미션 다 깼다, 진짜. 아, 나이스합니다. 확실히 그 나이지리아 3대0 미션이 도움이 진짜 많이 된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그거 하면서 더 많이 늘었어, 실력이.
아, 나이지리아도 클리어했습니다. 예, 다 이제 클리어해서 이제 테크모 월드컵으로 컨텐츠 뽑을 만한 게 없는데 이제 <laughs> 다 뽑아놔가지고. 멕시코 슈퍼 콤비네이션으로 클리어하기도 했고 한국으로도 깨봤고, 네, 아예 한국으로도 우승도 해봤죠. 자, 이렇게 미션 성공 끝!